59번 보겠습니다. 자, 1보다 큰 두 실수 AB에 대해서 직선 y는 2분의 1이 두 곡선 a의 x제곱과 a의 2x제곱과 만난 점을 각각 AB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직선 y는 b가 두 곡선이랑 만난 점을 CD라고 하자 했습니다. 자, 일단 그래프를 좀 그려봐야겠네요. 자, a의 x제곱 그래프랑 a의 2x제곱 그래프를 동시에 좌표 평면 위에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근데 1보다 큰 실수 a라고 했기 때문에 자, 우리는 a제곱이 a보다 더 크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리고 둘 다 1보다 커요. 자, 그럼 두 그래프를 동시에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a의 x제곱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0,1을 지나면서 이렇게 증가하는 지수함수의 개형이 그려지겠죠. 자, 그러면 a의 2x제곱은요, 밑을 a제곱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밑이 더 크죠. 그러면 지수함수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밑이 더 커지게 그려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두 그래프 모두 다 0,1은 지나고요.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자, 그럼 이제 y는 2분의 1이라는 직선 한번 그어볼게요. 자, 여기를 y는 2분의 1이라고 해보고요. 자, 각각 만나는 점 여기를 b라고 했고요. 그 다음 여기를 지금 a라고 했죠. 그 다음은 y는 b도 그려봐야겠죠. Y는 b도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랬을 때 만나는 점 여기를 c 그리고 여기를 d라고 했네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일단 기역에 보면 점 A의 x좌표랑 점 B의 x좌표에 대해서 묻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식을 세워보면 되겠네요. 지금 얘는 A의 x제곱과 2분의 1의 교점이니까 자, 점 A의 좌표를 구할 때는 A의 x제곱은 2분의 1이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네요. 자, 따라서 x는 로그 A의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A점의 x좌표가 로그의 A의 2분의 1이다 라는 걸 발견을 했고요. 자, 그 다음 B점 좌표 구하고 싶어요. B점 좌표는 A의 2x제곱과 y는 2분의 1의 교점이니까 자, B점 좌표 구할 때는 A의 2x제곱은 2분의 1이다. 자, 이렇게 식을 두면 되겠죠. 자, 그러면 2x는 로그 A의 2분의 1이다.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x는 2분의 1의 로그 A의 2분의 1이다. 이렇게 되죠. 자, 따라서 B점 좌표가 B점의 x좌표가 2분의 1의 로그 A의 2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점 A의 x좌표가 점 B의 x좌표의 2배냐라고 했는데 자, 여기 점 B의 좌표에다 2를 곱하면 점 A의 x좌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기역은 맞는 설명이 됩니다. 자, 이어서 니은 한번 볼게요. 니은에서는 사각형 ABCD. 자, 여기 얘기하는 거죠. 이 사각형. 자, 얘가 평행사변형이면 이라고 했어요. 자, 평행사변형이면 지금 여기 AB 선분 길이랑 그리고 CD 선분 길이가 같다라는 것까지 알 수 있죠. 두 개는 이미 평행하고요. 자, 그래서 니은에 먼저 AB 선분의 길이부터 구해볼게요. 자, 각각의 x좌표를 구해놨으니까 여기서 이걸 빼면 되죠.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로그 A의 2분의 1. 이게 선분 AB의 길이가 되고요. 선분 CD의 길이를 구하려면 같은 작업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 C점 좌표를 구해볼게요. 자, C점 같은 경우에는 뭐랑 뭐의 교점이에요? A의 x제곱이랑 B의 교점이죠. 그래서 A의 x제곱은 B다. 이렇게 두면 x는 로그 A의 B 이렇게 되고요. D점 좌표는 그러면 A의 2x제곱은 B다. 이렇게 두면 되니까 자, x는 2로 나눠주면 2분의 1 로그 A의 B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D점 좌표가 2분의 1배죠. 2분의 1 로그 A의 B가 되고요. 그다음 C점 좌표는 로그 A의 B 이렇게 되겠죠. 자, 따라서 선분 CD 길이를 구해보면 CD는 2분의 1의 로그 A의 B가 된다. 이렇게 되죠. 자, 근데 지금 두 개가 같다라는 게 평행사변형일 때의 조건이죠. 두 개가 같기 때문에 2분의 1, 2분의 1 약분시켜주고요. 여기 위에 마이너스를 이렇게 올리면 로그 A의 2라고 쓸 수 있죠. 그래서 로그 A의 2와 로그 A의 B가 같다. 자, 이런 결론이 나오기 때문에 따라서 평행사변형일 때 B 값은 2가 되네요. 그래서 니은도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디귿 한번 볼게요. 자, 디귿에서는 두 직선 AD랑 BC의 기울기가 모두 2이면 이랬어요. 자, 지금 무슨 얘기냐면 AB랑 CD는 이미 평행했어요. 그죠? 자, 그런데 AD랑 그리고 BC도 기울기가 2로서 평행하면, 자, 그러면 니은의 가정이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디귿도 역시 가정 자체가 ABCD가 평행사변형이면 이라는 얘기니까, 아, 디귿을 풀 때 우리가 방금 니은에서 B값이 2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그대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디귿을 풀 때 여기 B 자리에다 전부 다 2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랬을 때 이 A 값이 2냐, 기울기가 2일 때 A 값이 2냐라고 했으니까, 자, 기울기 뭐 쓰면 돼요? 우리 요거 두 개 써볼까요? B점이랑 C점 가지고 기울기식을 한번 써봅시다. 자, 그럼 B점 좌표는 어떻게 돼요? 여기 적어볼게요. 다시 B점 좌표는 X 좌표는 2분의 1 로그 A의 2분의 1이고 Y 좌표 2분의 1이죠. 자, 그 다음에 C점 좌표죠. C점 좌표. C점 좌표는 X좌표가 로그 A의 B인데 B가 2라고 했어요. 콤마 2가 되겠죠. 자, 그럼 이 두 점 가지고 기울기 구해봅시다. X좌표 차이 분의 Y좌표 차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로그 A의 2에서 2분의 1 로그 A의 2분의 1을 빼고요. 자, 이거 분의 Y좌표 차이는 2에서 2분의 1 빼니까 2분의 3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 값이 2다. 자, 이렇게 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겠네요. 분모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여기 2분의 1은요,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라 하면 여기 마이너스 나가서 플러스 이렇게 되죠. 그럼 결국 분모는 2분의 3 로그 A의 2라고 쓸 수 있죠. 2분의 3 로그 A의 2라고 써볼게요. 2분의 3 로그 a의 2. 자, 그러면 분자에 여기 약분되는 거 보이죠? 따라서 로그 a의 2, 이 값이 2분의 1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거를 지수식으로 다시 쓰면, 자, 진수 2는 밑 a의 2분의 1제곱이다. 따라서 양변을 제곱해주면 a 값이 4라는 것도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근데 디귿에서는 a가 2라고 했죠. 그래서 디귿은 틀린 설명이 되겠고요. 자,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